안녕하세요. 8만 회원분들께서 이용하시는 중고차 할부 전문 업체 사다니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저희 사다니카에서 1,800만원에 판매 중인 2006년식 BMW 550i 차량으로 14만 6천 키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내부를 살펴보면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HUD, 버튼 시동, 썬루프, 후방카메라, 열선, 통풍시트, 전방감지기 등 다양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사다니카는 중고차 매매상사를 직접 운영하고 있고 다양한 국산차 및 수입차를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 차량에 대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사다니카 카페를 통하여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이요, 꾹.